あれエーブイブイアールってさ、あれ一緒に行こうとしてたから。
텐가도 있다, 텐가도.
英語英語がソムリエ。
아, 아 텐가도.
フマの
私は best friend. 좋아. 음. 어, 간발해, 간발해. 간발해, 간발해. <laughs> 어, 오빠도 이런 거 하고 싶다.
나도 하고 싶은데?
그러니까.
어.
남자. 아, 아이, 사무이가 나해. 시원하다야.
오.
비디오 유튜버야? 오, 와, 우와, 바로 왜 못해? <laughs> 이, 이거 할 때다. 한, 한국 스타일 여기 이렇게 쳐줘야 돼. 이렇게 쿡쿡쿡. 똑같아. <laughs> 귀신이야? 아, 전화 온다. 아빠야?
もしもし。
아, 아버지가 정말 빠르세요. 못 따라가겠어. 여러분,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왔어요. 근데 여기 진짜 일본 사람들밖에 없어요, 지금. 사람 진짜 많아요, 진짜. 와. 후마 안녕?
안녕.
<laughs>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.
おいしいわ。韓国語で。
아, 맛있다.
맛있어.
어, 맛있다. 맛있어.
아,
잠깐만, 저도 맛 때문에 이거 먹고. 이거 뭐야? 알았어.
あれ注文できてる。
음.
一個食べていい？
아, 하루.
何？
<laughs>
食べて、これ。
아.
めっちゃ待って、今こないやねんけど。これ入れへんけど。
음.
入る？モルグ。
맛있어, 맛있어. 이걸 먹으라고?
아, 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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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ちょっとだけ、ちょっとだけ. 어? <laughs> もうこのまま大丈夫。 아니,知ってるからね。
아.
괜찮아? 야, 아, 꽝이야? 아. 오! 오! 아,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오, 코난이다.
카이토 히트.
왜 종, 시크릿야. 아, 진짜?
오, 귀엽네. 내가 너무 좋아하는 카이토 키트예요.
아, 이거 뜻이다.
그죠?
근데 이거 오빠 거잖아.
어? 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장난이야.
아니, 아니, 알겠어, 알겠어.
오빠 코난 관심 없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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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아니, 아니.
어, 어, 하루 거야. 하루 거야, 그거.
네.
水。
아빠를 전부 걱정하고 있어.
なんかそんな、 そんな水ないと思うけど、そのま
술 마시는 거 싫어하셔가지고.
Water.
아,
Water. そうだね。
아, 아, 예, 예.
아, 괜찮아. 어, no, 괜찮아. 괜찮아. 자바니, 자바니, 자바니. 日本酒。안 괜찮아.
대중 온천이 맞는 것 같은데 세 시까지 한대요. 세 시. 오, 신기해요. 진짜 신기하다. 오, 신기하다. 한 사람당 칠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. 아, 진짜 궁금하다. 어? 이사시불이야?
久しぶり。
아, 아, 무카, 무카시. 후마, 후마는 내가. 형, 어. <laughs>
아니요?
あ、一人女で、はい。これでいいですか？
음. 하는 방식은 한국이랑 비슷하네.
아, 온천하고 나왔어요. 기분이 진짜 좋네. 노천 온천은 있는데 거기 밖에가 진짜 잘 돼 있고 일 인용 온천이 있는데 더우면 밖에 잠깐 다리 올렸다가 몸 식히고 다시 추우면 다시 몸을 들어가고 하는 식인데 하여튼 진짜 좋고 오늘 후마랑 이야기도 진짜 많이 했어요. 영어로 하긴 했지만 일본 사람들은 끝나고 그 우유를 마시더라고요. 그리고 안에 청소하는 스태프가 있는데 여자였어요, 여자. 아, 나이가 한 삼십 대 초반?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처음에 들어가서 진짜 놀랐어요. 중요 부위부터 먼저 가리고 일본 사람들은 괜찮더라고요. 아, 저는 진짜 그게 좀 충격이었는데 뭐 시간 지나니까 조금 괜찮아져가지고 그냥 당당하게 걸어 다녔죠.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역시 일본 온천은 최고야. 어, 있다 있어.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 그린 스무디. 진짜 건강한 맛이 나요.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이래요. 그래도 너무 좋으니까 맛있어가지고. 하루 근데 오, 오빠 있어가지고 살 조금 찐 것 같아.
진짜?
약간 느낌이 그렇다.
안 돼, 안 돼.
안 돼. 아, 뭐하는 무슨 소리, 안 돼. 다이어트 안 돼.